안녕하세요, 디티입니다. 자, 이번에 지캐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현재 구십구 달러 정도 위치하고 있고, 제가 이 영상을 조금씩 만들려고 했을 때가 팔십칠 달러인데, 아, 좀 많이 올라서 좀 아쉽긴 해요. 미리 제작해서 올렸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다른 일을 하느냐고 좀 못 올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죄송하기도 하고, 어쨌든 이제 지캐시가 앞으로 더 올라갈 일은 많기 때문에 한번 영상 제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더 예전 이 자료들, 자료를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볼 때는 다음 상승장, 다음 상승장 때 매력적인 코인으로 저는 지캐시를 뽑-, 꼽았고, 이제 그 이후로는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이렇게 상승을 한 후에 cup and handle의 모습을 거의 완벽하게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작년에 이십일 년도 사월 달에 이렇게 사월, 오월 달에 고점을 찍은 후에 지캐시 같은 경우도 쭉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하락하는 모습이 아주, 어, 이쁘게 하락을 했습니다. 수렴을 하면서 현재 삼각형 수렴에서 끝자락에 있고 cup and handle에서 핸들을 그려나가고 있는 끝자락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시간이 흘러서 유월에서 팔월 사이 정도면은 지난 고점이었던 이백 달러 후, 후반부 이백오십에서 이백구십 달러 정도인 이 정도 자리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지캐시도 마찬가지로, 어, 피오더블유에서 피오에스로 지금 전환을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죠. 뭐 삼 년 안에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그래서 많은 뭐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저의 누구죠? 어, 비탈릭 같은 경우도, 어, 지캐시는 흥미로운 코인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 베리 실버트 같은 경우는 뭐 지캐시 워낙 사랑하는 이제 분이니까. 자, 일단은 이제 그런 걸 떠나서 기술적 분석상으로도 현재 지캐시는 매, 매우 매력적인 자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Cup and handle에서 핸들을 이제 돌려나가는 자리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폭이 실질적으로 여기가, 어, 지난 고점이라면 cup and handle을 대칭적으로 봤을 때 위로 올라갔을 때는 오백 달러 정도, 오백에서 육백 정도 사이 구간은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생각해 볼 수 있고, 그 이상은 overshooting이 나온다면 아마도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십일 년도에서 현재 고점이 나왔지만 앞으로 사 년 뒤 이십오 년도 우리가 사 년 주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십오 년도 때는 이 이백구십 달러 정도가 아닌 아마 적어도 팔백 달러 이상에서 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캐시를 우리가 지켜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천천히 당장을 뭐 보고 들어가지 마시고, 단기적 목표보다는 왜 국내 거래소에 없기 때문에 단기 목표에서 선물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현물 투자로 해서 조금씩 모아 나가시는 것, 특히 백 달러 미만 쪽에서는 정말 좋다. 그리고 한 백이십 달러 정도까지도 충분히 모아 나가도 좋은 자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다른 코인들은 하락을 할 때 많이 떨어졌지만 지캐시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정말 많이 안 떨어지고 가격, 가격 방어를 잘했거든요. 자, 주봉상으로 보면은 현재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이십일 년도부터 현재 수렴 중에 있고, 첫 번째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약간의 상승과 조정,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그 패턴의 상단부를 터치, 다시 한번 더 하락, 한 번의 상승, 조정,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상단부 터치. 현재 이 자리를 아마 유월에서 팔월 정도 사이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라 생각을 하고요. 그 자리만 가도 한 백삼십 퍼센트에서 백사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주봉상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일봉상으로 제가 팔십칠, 팔십칠 달러대, 어, 이 자리가 정말 매력적이라 느낀 게, 지속적으로 우리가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지지자리 깨고 내려왔는데, 그래서 여기 자리에서 지금 상승 중이거든요. 근데 지캐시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고 원래 지지 자리에서 지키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눌림을 주고 있고, 쌍바닥을 통해서 현재 하나, 둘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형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어, 많이 잘 더 어디 빠지지 않았다는 거는 밑에 가격을 주지 않는, 않기 위해서 어떤 세력들이 저가 매수를 계속적으로 받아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론 이제 해외 거래소 쪽에서 거래되기 때문에 유동량, 유동성이 부족을 해서 밑으로 안 빠졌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따지고 보면 더 많은 다른 코인들은, 어, 없는 코인들은 더 빠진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것보다는 어떤 세력에 의해서 가격대가 방어가 됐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네 시간 봉을 봤을 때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제가 지난번에 시작을 했을 때 팔십칠 달러였을 때 이 모습에서 쌍바닥이라고 했죠. 그러고 나서 현재 올라간 형태고, 지금은 구십팔, 구 달러까지 올라온 상태고요. 지금은 조금 더 자세히 확대시키면 현재 일목구름에서 이제 그 구름대 상단부와 그리고 네 시간 봉에서 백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부 하나, 둘, 이 세 군데, 이 세 개의 저항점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네 시간 봉 이백 선 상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어, 바로 뚫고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요. 올라왔다가 어느 정도 흐름을 주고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어, 더 확률적으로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 단기적으로 저, 정말 나는 그냥 단기로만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백 달러 밑에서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구간에서 천천히 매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일 년, 그리고 특히 우리 비트코인과 지캐시는 사 년 주기를 더 봐야겠죠. 사 년 주기 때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서 우리 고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를 생각을 한다면 그때 당시를 생각을 하면서 아, 나는 사 년 적기만큼을 들어갔다 생각을 하시면서 편하게 기다리는 모습, 그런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뭐 하드포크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크게 뭐 관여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어, 지캐시를 현재 모습을 돌아왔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모습을 현재로서는 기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단기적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를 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하락 나왔고, 그 다음에 약상승, 눌림, 그 다음에 패턴의 상단 터치, 다시 한번 하락, 약상승, 그 다음에 조정, 다시 한번 더 패턴의 상단 터치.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유월, 팔월 정도까지는 단기적 목표로는 우리가 여기 있는 패턴의 상단부인 이백삼십 달러 정도까지는 충분히 바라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서 투자, 단기적 투자하신 분들은, 어, 두 달이면 단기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한, 한 스윙에서 중기 정도라 볼 수 있겠지만, 우리가, 어, 요 정도 투자해서 구십 달러 정도, 구십에서 백 달러 투자해서 이백 달러 정도, 두 배 정도 우리가 두 달 사이에 두 배 정도 나오는 금리는 없잖아요. 그죠? 이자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지캐시는 요번에 상승장이 온다면 지켜볼 만한 아주 매력적인 코인이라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익명성 코인에 대해서 아까 이제 기술적 분석을 말씀드렸었고, 이번에 왜 익명성 코인이 더 발전할 수밖에 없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냐면, 어쨌든 우리가 현물 세계, 현재 이 그러니까 원화나 달러, 엔이 있는 이 세계에서도 실질적으로 그 현금을 가지고 마약과 밀수 이런 것들을 하지만, 또 다른 걸 어떤 시장이 있냐면 로비 시장이라는 게 있어요. 정치적 자금 시장이 있고 기업들 간에 이제 그 로비하는 자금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는 익명성이라는 게 꼭 필요해요. 그런 걸 우리 국가가 국가 간에 어느 정도의 그런, 음, 협약을 하는데 다 공개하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익명성, 우리가 정말 만약에 암호화폐 시장이 주류로 편입이 돼서 이런 세계에서 이런 원화나 엔화, 달러와 같이, 어, 공동적인 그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익명성이라는 거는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은 어떻게 보면 규제 때문에 눌려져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볼 때는 익명성 코인들은 어마어마한 상장, 성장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라이트코인도 요번에 유의 종목이 됐잖아요. 민불원불 이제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제 익명성을 추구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보면 앞으로 이제 익명성은 어, 제가 볼 때는 선택이 아닌 어쩔 수 없는 그냥 당연히 해야 되는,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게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요. 익명성이 없다면 우리가 거래를 할 때 그런 비밀적인 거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쁜 거래만이 우리가 비밀이 있는 게 아니라 좋은 거래를 할 때, 특히 국가 간의 거래, 국가와 기업 간의 거래를 할 때, 어, 비밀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가 무조건 다 오픈된 상태에서 누가 누가 얼마를 다 이동을 했는지 본다는 건 그렇게 좋지 않다 생각을 하고, 결코 나라 입장에서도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디지털적으로 간다 해도 익명성은 항상 필요하기 때문에 익명성 코인들에 대한 미래는 전 밝다 생각을 합니다.
어, 끝에서 이제 말이 좀 길어졌고요. 앞으로 이제 지캐시를 필두로 해서 저희가 이제 다른 코인들을 했었잖아요. 뭐 리플도 했었고, 그리고 플로우, 그리고 어, 또 다른 거 뭐죠? 이더리움 클래식, 이런 것들을 가지고 했었는데, 어쨌든 암호화폐 시장이 없어지지 않는 한 이런 알트코인들은 다시 한번 더 상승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실질적으로는 비트코인 자체에 결함이 생기거나 아니 문제가 생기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그런 뉴스로 나와서 비트코인 시장이 무너지지 않는 한 비트코인은 죽지 않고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시간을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이미 삼천 불에서 삼만 불대까지 올라오고 육만 불까지 올라갔던 코인 시장이에요. 지금 약 삼, 이 년, 삼 년 정도의 상승과 함께 불과 일 년도 안 되는 이제 조정장인데 이걸로 힘들어서 못 견딘다면 안 되겠죠. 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아, 유월에서 팔월 정도까지는 그래도 상승장을 어느 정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수익을 보신 분들은 보시고, 우리가 손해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다시 복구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